이 아이가 라즈아가랍니다. 잎장이 독특한 아이죠. 에케베리아 종류 중에서 이렇게 잎장이 뭐라 그럴까요? 개성 강한 아이들이 한때는 많은 사랑을 받았죠. 연속은 색감은 원래 이렇거든요. 성장기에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그려지는 아이거든요. 연속이 라즈아가랍니다. 요 라즈아가가 물을 못 얻어 먹으면 이렇게 붉게 변해요. 연속은 겨울이라 물을 못 얻어 먹은 건지 아무튼 다육식물들이 물거품에 이렇게 색감이 드는 거거든요. 다육이들이 이렇게 물드는 이유가 온도 차이에 의해서 단풍 들듯 이렇게 멋지게 물이 들기도 하지만 수분이, 수관을 통해서 수분이 공급이 안 되면 또 이렇게 아주 앙칼스러움에 물이 들기도 하, 한답니다. 연석은 피트모스에 심어져 있어 가지고 물을 못 얻어 먹어서 예쁘게 물든 아이랍니다. 원래 라즈아가는 이렇게 옥빛에 노란 테두리를 하고 있어서 독특한 잎장 로제트를 가지고 있는 에케베리아 종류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잠깐 해가 들어서 커튼을 열고 그나마 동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그랬더니 다시 어두컴컴해졌어요. <laughs> 기온이 뚝 떨어져서 가온 때문에 빨리 촬영 하나 간단하게 끝내고 커튼을 다시 닫아야 되겠답니다. 오늘은 요 라즈아가거든요. 라즈아가가 피트모스에 심어져 있는 아이라서 요즘 물을 못 얻어 먹어 가지고 아주 화분 자체가 떡이 져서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답니다. 연속이 라즈아가예요. 척 보시면 벌써 화분에서 이렇게 놀지나요, 그죠? 이 용토를, 배양토를 피트모스만으로 심겨져 있는 아이거든요. 대개 이제 이런 피트모스에 심겨져 있는 아이들을 구입하게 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요즘은 뭐 수입품들도 이런 피트모스에 심겨져 있고, 농장에 따라서는 빨리 뿌리도 빨리 내리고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서 이렇게 피트모스만으로 심는 농장들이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될 수 있으면 가정에서 화분을 구입 시 완전히 다 털어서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답니다. 연석은 피트모스에 심겨져 있는지 꽤 오래됐나 봐요. 완전히 말려서 연석은 그나마 뿌리가 바깥으로 안 나왔지만 연석은 뭐 뿌리가 거의 바깥으로 나오면서 용 쓰고 있는 아이랍니다. 안에 뿌리가 꽉 찼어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하얀 공중 뿌리가 나듯이 나는 아이들은 이 화분이 말라 있을 때 뿌리 성장을 한다고 그랬죠. 연석 물을 못 얻어 먹어서 이렇게 색감도 빨갛게 되고 이 뿌리들이 자기 살 길 찾기 위해서 이렇게 난 아이거든요. 근데 피트모스만으로 심으면 이러한 단점이 있답니다. 오래되면은 피트모스가 말라서 이렇게 딱딱해지거든요. 말라서 딱딱해져서 어차피 피트모스에 심겨져 있는 아이는 분갈이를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이 피트모스를 완전히 다 털어내야 된답니다. 아, 연석은 처음에 모종 낼 때도 피트모스에 심겨져 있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조그만 저게 있죠, 그죠? 여기 피트모스에다가 모종을 내서 그냥 바로 피트모스에 옮겨 심은 화분이거든요. 요런 녀석들은 이 피트모스 요 부분을 다 완전히 다 털어내셔야 된답니다. 다 잘라내셔도 돼요. 다 잘라내셔도 이렇게 크, 크게 묵어 가지고 완전히 하엽이 엄청 많이 졌어요. 이게 처음에 뿌리를 쉽게 부드러운 흙에다 심으면 뿌리가 쉽게 내리거든요. 그래서 피트모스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다음번에 갈 때는 좀 배양토가 배수가 잘 되는 흙에 심으면 좋은데, 어차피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또 피트모스에 옮겨 심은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이 털어내시고 심으셔야 돼요. 그래야 다음번에 분갈이 하실 때 그냥 털어내지 않고 분갈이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완전히 다 털어내고 분갈이를 해 주셔야 된답니다. 피트모스가 이게 단점이거든요. 말라, 완전히 말르면 화분이 다 쪼그라들어서 분갈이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요 피트모스로 심-, 농장에서 이렇게 피트모스로 심겨져, 피트모스만으로 심겨져 온 다육이들은 반드시 분갈이를 다시 해 주셔야 된답니다. 요 피트모스를 완전히 털어내고요. 이, 이게 부드러운 흙에 심으면 뿌리 활착도 쉽고요. 성장도 빠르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는데, 이렇게 피트모스만으로 모종을 냈던 아이거든요. 거기에다가 큰 화분으로 옮기면서 바로 그냥 포트, 피트모스만 심겨져 심어놓은 아이랍니다.
얼라가 그래도 반갑다고 아기 품고 있는 귀여운 라즈아가랍니다. 얼마나 묵였으면 아주 하엽 층진 거 보세요. 이, 삼 년은 연속 굶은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 화분에서 아주 털어주면 시원타하겠어요. 연석은 그래도 여기서 자구를 따서 심은 아이 같아요. 자구 따서 심어서 뿌리가 내렸던 아이 같은데 이렇게 깨끗하게 털어서 분갈이를 해준답니다. 이렇게 피트모스로 완전히 다 털어내고 분갈이를 해 주셔야 되거든요. 뭐 당연히 이, 요 용토는 배수가 잘 되고요. 환기성과 통기성이 잘 되는 아이로 분갈이 해 주셔야 되죠. 올라거든요. 엄마 밑에서 떨어졌으니까 그냥 엄마 궁둥이 밑에 그냥 살짝 끼워놔야 되겠어요. 이렇게 엄마 품에 그냥 도로 앵겨 놓았답니다. 겨울철 다육이 분갈이요. 뭐 물 언제 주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이 계시거든요. 다육이 머슴 생각에는 내년 이른 봄에 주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연석 지금 물 준다고 뿌리 상처 다 났죠. 거기다가 잔뿌리가 하나도 없어서 수관을 통해서 물을 올리지도 못하죠. 잔뿌리가 어차피 새 뿌리가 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근데 겨울이라 물 주면 화분이 젖어 있으면 당연 뿌리 썩음이 오기 때문에 저는 겨울철 분갈이는 안 해주는 게 되도록 좋답니다. 근데 이렇게 겨울철 분갈이를 하셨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이른 봄에 물 주시는 게 아무렴 잎이 많이 마를 거예요. 말라도 그래도 확률적으로 겨울철에는 물 안 주시는 게 좋거든요. 이른 봄에 주셔야 된답니다. 연석이 라즈 아가랍니다. 라즈 아가는 이렇게 입장이 개성이 강한 얼굴이래 독특하답니다. 이뻐요. 군생으로 자라면. 이제 이렇게 요 정도 묵으면 자구들을 달아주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자구들을 자구들을 달아주기 시작해서 옆에 자구들이 뭐 한 서너 뭐 혼자는 외롭고요. 서너 개가 달리면 엄청 예뻐진답니다. 연석이 라즈 아가랍니다. 라즈 아가는 요 정도는 되어야 이제 자구들을 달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자구들을 궁딩이 밑에 한 서너 개씩 깔고 있으면 엄청 이쁘거든요. 이제 아직은 조금 여린 듯 하지만 이제 막 자구들을 달기 시작해서 한 덩치 하면은 멋진 아이로 변한답니다. 연석이 라즈아가랍니다. 라즈아가는 이렇게 잎장이 좀 독특하죠. 모여있는 게 동그란 게 아니라 이렇게 조개 벌리듯이 일자로 잎장이 뭉쳐 있어서 개성이 강한 에케베리아 종류랍니다. 모주도 예쁘지만 얼라는 더 예쁘죠, 그죠? 연석이 라즈 아가랍니다. 큰일 났어요. 내일서부터는 저희 동네는 영하 십사 도, 뭐 십삼 도 이렇게 <laughs> 예보가 내렸거든요. 강추위가 찾아온다고 하네요. 오늘 잠깐에 눈이 하얗게 내려가지고 뭐 설경이라 기분은 좋은데 이 눈들이 그냥 얼어붙으면 내일서부터는 한동안은 애먹을 것 같답니다. 그래서 뭐 안전사고도 좀 조심하시고요. 안전운전도 하시고 늘 행복이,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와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강렬하죠? 아주 색감 자체가 아주 시, 시뻘검을 넘어서 시커먼 다육이 머슴 얼굴 같답니다. 연석이 레이넬트 레드요. 이건 레이넬트 레드라고 불리는 아이인데 이렇게 강렬함이 돋보인답니다. 창다육이 중에서 프랭크, 홍상생술, 요 레드 뭐 요런 쪽 아이들이 레이넬트랍니다. 우와, 색감 죽여준다요. 오늘 하얀 설경과 너무 잘 어울리는 레이넬트 레드랍니다. 짱이죠.